현성아 안녕. <clears throat> 긍정확언 144일차고 어떻게 보면 144일 굉장히 길면서도 짧은 시간인데 올해를 어떻게 마무리하고 올해 시작을 하고 한참 있다가 이걸 시작했지만 너무 감사하고 엄마의 루틴이 하나 생긴 게 감사하고 오늘 엄마 오늘부터 이제 루틴을 새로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최겸이라는 분의 다이어트 과학자, 과학 다이어트 최겸의 동영상을 하나 오늘 아침에 봤는데 거기에 이런 말이 나와. 완벽하게 하려고 하기 때문에 시작도 하지 못하고 그런 사람도 있는데 그냥 대충 하나씩 대충 대충 한번 해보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너무 맞는 것 같아서 엄마 스트레스 받으면서 아예 시작도 안 하지 말고 대충대충 하나씩 하려고 하거든. 그래서 사실 운동도 대충 하고 왔어. <laughs> 운동도 이제 처음부터 또 너무 무리하면 하다가 또 지칠 것 같아서. 근데 이제 조금 그분의 말씀에 좀 위안이 된 건 그분도 굉장히 루틴이 명확하고 정확한 분이신데도 여행을 다녀오면 좀 깨지는 부분이 있었다. 근데 관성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엄마가 계속 출장을 올해 조금 많이 다니면서 자꾸 이제 루틴이 깨지면서 관성이라는 게 생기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를 또 알게 돼서 아, 더 열심히 관성을 만들어야겠구나. 엄마의 생활에, 엄마의 삶에 당연하게 무의식 중에 그냥 당연하게 하는 것들을 하나씩 늘리는데 그게 나한테 좋은 거고 내 몸에 좋은 거고 내 생활에 좋은 거고 그런 것들 좀 늘려야겠다 생각을 했고 그분이 얘기하시는 게 이제 잠자는 시간 그리고 내가 회사에 바치는 시간 외에는 한 4시간 정도 있는데 이 4시간의 자기 개발의 시간에 먹는 것 그리고 운동하는 것 그리고 그거를 다 넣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먹는 것도 자기 개발이고 자는 것도 자기 개발이고 그러니까 정말로 중요한 게 뭔지 내 생활에서 내가 어떤 곳에 포커스를 두고 내 생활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파악하는 게 먼저라고 하셨고 그러면서 엄마도 어떻게 엄마의 시간을 중요도를 따져가며 쓸 것인가 계속 엄마는 그걸 하고 있잖아. 그 과정에서 지금 책이 조금 밀린 것 같아서 책 읽기가 굉장히 많이 밀린 느낌이거든. 그래서 그거를 조금 완벽하게 하루에 한 권 읽자 막 이러려고 하니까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냥 대충대충 눈에 보이는 대로 책을 읽어보자 생각을 했고, 엄마 오늘 되게 중요한 미팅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엄마가 어떻게 스탠스를 취하고 엄마가 어떤 대화를 하냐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회사의 한 큰 부분이 결정되는 중요한 날이야. 그래서 지금 엄마 조금 눈을 감고 조금 쉬다 갈 거고, 그래서 이 한마디면 충분하다라는 책을 들었는데 미리 읽어야 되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이 머릿말부터 굉장히 매력적인 책이어서 한쪽 부분만 읽어주면, 이분이 난 몰랐어. 장문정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어떤 분인지가 여기 안 나와 있네. 한마디면 충분하다. 뒤에 나와 있지 않을까? 여기 있네. 시간당 수백억 매출을 올려주는 남자래. 이 세상 모든 상품에 꼭 맞는 언어를 다듬고 만들어 마케팅의 제트 엔진을 달아주는 남자래. 상품에 혼을 불어넣는 설득 언어의 마술사래. 그래서 이분이 전작 팔지 마라 사게 하라를 펴낸 뒤에 토요일마다 독자들과 1대1 만남을 가졌었대. 근데 한 축산업자는 책에 소개된 노하우들을 적용하자 매출이 30%가 올랐고, 보험 설계사는 실적이 오르면서 동시에 개인 소득도 올라 결국 결혼까지 할 수 있었다고 하셨대. 심지어 책 덕분에 대학에 합격했다고 말한 고등학생도 있었대. 많은 독자들이 나도 믿을 수 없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부디 이 책을 읽는 독자들도 원하는 대로 성과를 거두고 대박을 낸다면 더 바랄 바가 없겠다. 1초의 도움, 1원의 도움만 된다 해도 내 책을 사주시느라 쓰신 책값에 대한 책임감에서 벗어나 만족스레 두 발 벌고 자겠다. 굉장히 자부심이 넘치시는 것 같고, 여기에 되게 중요한 얘기가 나와서 이걸 읽기 시작했는데, 지식은 올바로 사용하지 않으면 가치가 없다. 지식이 있는 사람은 단지 정보나 사실을 알고 있을 뿐이다. 이해력이 있는 사람은 그 지식을 꺼내어 마음껏 쓸 줄 안다. 이것이 이 책의 목적이다. 이야기로 어떻게 사람을 매료시키는지 알려줄 것이다. 당신의 업종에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라면 이 책의 지면에 나열된 지식과 정보들을 머릿속으로 남김없이 옮겨가시길 바란다. 그리고 더 멋진 아이디어를 만들어내서 부디 하시는 모든 일이 형통하시기를 바란다.
이 책이 정말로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은 참 많다. 우리는 새로움을 도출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적당히 고민만 하다가 멈춘 것뿐이다. 어떤가? 이 책이 새로움과 성공을 향해 가는 특별한 지식 엔진이 되기를 바란다. 이거를 미리 읽고 엄마가 오늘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빨리 읽고 오늘 한번 엄마의 그 중요한 일이 성사되는데 큰 도움이 되는 날이었으면 좋겠어. 긍정확언 하고 엄마 또 책 읽으러 갈게. 긍정확언 1. 나는 매일매일 점점점 더 성장하고 있다. 2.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책에서 다 끌어내고 책에 있는 지혜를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이것을 다 적용하고 행동할 수 있어서 그곳에서 나는 새로운 것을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3. 그러므로 돈은 저절로 들어온다. 4. 나는 매일 소식한다. 내 몸에 맞는 거 먹는다. 내 운동 중심한다. 내면 소통한다. 그러므로 신체적, 정신적 건강 유지한다. 5. 나는 경제 공부한다. 냉철 공부한다. 주식 공부한다. 그래서 주식으로 월 2천만 원 수익을 얻기 때문에 나는 경제적으로, 정서적으로, 시간적으로 자유 얻었다. 감사합니다. 6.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외쳤다. 다 이루어졌다. 7. 나는 100억 회사를 운용할 수 있는 능력 있는 그런 리더다. 직원 7명, 100억 매출 아주 여유롭게 유지한다. 8. 나는 긍정확언을 통해 매일 열정을 유지한다. 9. 나는 내가 책에서 읽은 것들을 통해서 현성이와 조금 더 쾌적하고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을 영위한다. 감사합니다. 10. 나는 명상한다. 요가한다. 영어 공부해서 많은 사람과 명상과 요가에 대해서 영어로 소통할 능력이 있다. 나는 내 하루를 내가 설계한 대로 살 능력이 있다. 감사합니다.